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주여 한번 하겠습니다. 리비리비 라라바 사라바 카레비리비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남마라 주여 라바라바 리비리비 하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남마레비 사바라반잔남마레비 리비라라바라바 하바라반잔남마라 주여 하바라반잔남마레비 사라바 칼라라반잔남마라 라바라반잔남마라바 사라비 라바라반잔남마라바 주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요한복음 십이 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 예수님이 숨었다는 말이 나와요. 왜 숨었냐면 이제 예수님이 하늘로 이제 올라간다고 말해요. 내가 lift from the earth, lift from the earth. 내가 올리우면, 내가 땅에서 올리우면 내가 선택한 사람들을 다 나에게로 이끌 것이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물으니까 누가 물었냐면 그 대제사장들하고 유대인들, 이제 바리새인들이 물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이것은 어떤 죽음을 가리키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냥 또 물어봐요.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신 존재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그리스도가 올려야 한다고 하느냐, 그리스도가 죽어야 한다고 하느냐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그래요. 빛이 너희에게 잠시 있을 동안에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라. 어둠에 거하는 자는 자기가 가는 길을 알지 못하는지라. 빛이 잠시 있는 동안에 빛을 믿어라. 그럼 너희가 빛의 자녀가 되리라. 이 말하고 숨으시니라. 예수님이 숨었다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그 시대에도 숨은 것 같이 지금 시대에도 숨어요. 내가 어떤 사람들하고 이제 술도 먹고 이야기를 해보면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죄를 짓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용서를 받으면 되지, 이렇게 기도 반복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기가 그 절제를 할 줄 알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절제를. 절제를 못 하면 어느 정도 절제를 할 줄 알아야지, 못 하면 그게 예수님이 숨는 것 같이 우리한테도 예수님이 숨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계명 지키기가 어렵고 힘들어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예수님이 숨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왜 숨었냐면 예수님이 벳새다에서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사-, 살린 그 벳새다라는 동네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물었, 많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숨었습니다. 기적을 많이 일으킨, 표적을 많이 일으킨 동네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숨었습니다. 우리 이 시, 시대에도 사람들이 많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있습니다.
또 죄를 짓고 용서를 받으면 되지. 또 용서를 받으면 되지. 이렇게 나쁜 생각을 갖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죄의 범위에 웬만하면 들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지혜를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숨는 것 같이 우리 인생에서 숨는 것 같이 하지 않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그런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라바라비리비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사바라반잔단 마리비리비 라라바 주여 하바라반잔단 마리비리비 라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무슨 내용이 터지냐면 솔로몬도 나중에는 이방 여자랑 결혼하고 많은 우상을 섬기게 그런 역할을 했다. 다윗도 자기 부하 우리아 장군을 죽게 했다. 그 사람이 그 교만하기 때문에 자기 이제 하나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자기 뜻대로, 뜻대로 행해가지고, 그런데 죄를 지으면 좋을 것 같지만은 그게 나중에 대가가 따른다. 그 시대뿐만 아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하나님 계명을 지키는 게 더 유익하다. 그런 예언, 예언이 터지네요. 라바라반잔단 마리비리비 하바라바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리 하바라바사라비리비 라라바사라바. 주여! 인간 생각에는 죄를 짓는 것이 재밌고 즐거울 거라 생각하지만은 결국에 가서는 그게 올바르지 않다. 하나님 뜻에 맞게 사는 것이 더 즐거운 일이다. 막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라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